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하나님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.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. 좀 더 구체적이죠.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말씀하세요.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쉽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을까요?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기도는 할 수 있겠는데 기도할 때도 염려가 되잖아요. 기도하지만 여전히 불안하잖아요. 기도하지만 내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깜깜하잖아요. 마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기 터널을 하염없이 걷는 것만 같아요. 큰 구덩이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때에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 진짜 어려워요. 어떻게 하면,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할 수 있을까요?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. 아멘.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. 죽은 나를 살리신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리는 거예요. 나의 생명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. 이 사실을 믿는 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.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고 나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을 때, 그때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. 믿음의 사람은요, 모든 것을 잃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자이고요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예요. 설령 기도가 나오지 않는 그때에도, 기도하려고 앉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도 나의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는 것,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에요. 어떤 목사님께서 진짜 믿음의 사람인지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찬양 인도자에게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요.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낄 때에 비로소 그 사람의 믿음이 나타나요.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것인가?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나버릴 것인가?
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기도합니다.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내 문제를 맡깁니다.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오늘도 걸어갑니다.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합니다. 이 고백으로 매일의 삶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
Respond to you.